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육 년째 대전에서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휴대폰 판매왕 폰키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이번 주 주말을 맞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휴대폰을 구입하면 좋은지 어, 통신 삼 사에서 좀 메리트 있는 기종을 폰킴이 좀 찾아봤어요. 정리를 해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 먼저 휴대폰을 구입하기 전에 생각보다는 그 통신사마다 휴대폰 기종별로 출고가의 차이가 있다는 걸 폰킴이 좀 확인을 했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라든지 이십, 이십 플러스 같은 경우는 출시된 지가 좀 오래됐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각 통신사마다 공시지원금도 많이 다르고 출고가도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폰킴의 영상을 좀 보신 다음에 내가 어떤 휴대폰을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될지 조금 작전을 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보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 통신사마다 그 공시지원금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어, 공시지원금을 받으면 선택약정 할인이라고 해서 내가 사용하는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못 받는다는 점, 그리고 육 개월 정도 요금제 유지기간이 있다는 점, 육 개월 동안 요금제를 유지한 다음에 하향을 할 때 각 통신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오만 원 이하의 요금제로 내릴 수 없다는 점, 이 부분들은 미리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는데요. 사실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공시지원금을 많이 쓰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특출나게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제품은 좀 없는데요. 그래도 폰킴이 비교했을 때 그나마 메리트 있는 기종을 말씀드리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기본 모델이 좀 제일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KT나 엘지유플러스가 출고가가 낮지도 않고 공시지원금이 높지도 않아서 비슷한 가격대면 그냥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기기 변경을 하거나 혹은 KT나 엘지를 쓰다가 에스케이티로 넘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지금 이통 삼사 출고가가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으로 동일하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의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요금제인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육 개월 유지하는 조건으로 오늘자 공시지원금은 사십오만 원이에요. 그리고 어, 보통 휴대폰 성지라고 일컫는 매장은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보다 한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더 할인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 기준으로는 최대로 할인을 받게 되면 아마 이십만 원 정도의 프로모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구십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의 공시지원금과 이십만 원의 추가 할인을 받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실구매가가 삼십사만 구천구백 원이 되는 거예요. 삼십사만 구천구백 원 정도면 좀 일시불로 납부하기 괜찮겠죠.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뭐 또 구매할 만한 휴대폰으로는 갤럭시 노트 이십이 있어요. 노트 이십이 지난번에 출고가 인하가 되면서 백십만 원 원까지 출고가가 내려갔는데요. 공시지원금 역시도 그 통신사마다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에스케이티의 노트 이십 공시지원금이 사십팔만 원이고요. 어, 공시지원금으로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에서 구매를 하시면 추가 할인을 한 이십삼에서 이십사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실구매가는 삼십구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에스 이십일과 노트 이십이 사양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면서 나는 펜이 꼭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면 노트 이십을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KT 한번 알아볼게요. KT 같은 경우는 특히 에스 이십 울트라가 좀 돋보이더라고요. 에스 이십 울트라가 KT의 재고가 얼마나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스 이십 울트라의 KT 공식 출고가가 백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KT의 그 구만 원짜리 요금제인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를 사용하시면 칠십만 원이 공시지원금이 나와요. 무려 칠십만 원이 나오고 추가 할인을 보통, 어, 이십만 원 정도 받게 되면 많이 받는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 무려 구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거죠. 백십구만 구천 원에서 구십만 원 할인을 받으니까 실구매가가 이십구만 구천 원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실구매가는 말 그대로 그냥 기계값 납부를 하면 끝나는 걸 얘기해요. 이십구만 구천 원에 카메라 성능이 정말 좋은 에스 이십 울트라를 구매할 수 있다면 이것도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KT를 좀 사용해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에스 이십 울트라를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폰킴 눈에 들어온 단말기는 갤럭시 Z 폴드 투예요. Z 폴드 투가 팔월 달에 Z 폴드 쓰리가 좀 이제 출시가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구입하기 굉장히 나-, 좋은 가격으로 좀 구성이 돼 있고요. 사실 출고가는 이통 삼사가 다 백팔십구만 원으로 다 똑같거든요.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의 경우는 공시지원금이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지만 KT 같은 경우는 그래도 칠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 할인을 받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럼 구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겠죠. 그러면 백팔십구만 이천 원짜리 Z 폴드 투를 구십만 원 정도의 할인을 받게 되면 팔십구만 이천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겠죠. 어, 그 정도의 금액도 일시불로 구입하는 거를 폰킴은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엘지유플러스에서 좀 구입해볼 만한 휴대폰을 좀 확인해 볼게요. 엘지유플러스는 원래부터 이통 삼사 중에 휴대폰 가격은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 어, 가입자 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다른 통신사의 고객을 끌고 오기 위해서는 많은 투자를 해야겠죠. 그러면서 에스케이나 KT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좀 공시지원금이 많은 편인데요. 엘지유플러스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어, 에스 이십 플러스랑 에스 이십인데요. 에스 이십 플러스는 출고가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고 여기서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 그러니까 타사보다는 사, 오천 원 정도가 기준 요금제가 좀 저렴한 것 같아요. 그 요금제를 육 개월 정도 이용을 하시면 공시지원금이 칠십만 원이 나오고 추가 할인도 한 삼십만 원 정도 예상이 돼요. 그럼 백만 원 정도 할인을 받게 되면 에스 이십 플러스의 경우에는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에서 백만 원 할인받고 구매하면 이십사만 팔천 원만 내면 끝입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은 출고가가 백십사만 사천 원이고 공시지원금이 육십오만 원이 나오고요. 추가 할인을 삼십만 원 정도 받으면 십구만 사천 원만 납부를 하시면 끝이에요. 이 해당하는 두 가지 기종은 통신사 입장에서도 대리점 입장에서도 남아있는 재고가 있으면 빨리 이 처분을 해야 되는 기계이기 때문에 어, 매장에서 괜찮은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제가 KT의 에스 이십 울트라 출고가가 백십구만 구천 원이라고 했죠. 어, 에스 이십, 에스 이십 플러스 가격과도 사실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더 싸요. 그러니까 아까 KT의 에스 이십 울트라가 얼마나 메리트 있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Z폴드 투도 백팔십구만 이천 원인데 폴드는 사실 추가 지원이 많지는 않아요. 물론 휴대폰의 성지 매장에 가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큰 할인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리는 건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갈 수 있는 매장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어, 좀 할인액은 정해져 있는데, Z폴드 투가 공시지원금이 무려 팔십만 원이 나옵니다. LG유플러스가. 그리고 추가 지원금을 한 추가 할인을 한 이십만 원 정도 받게 되면 백만 원 정도를 할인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Z폴드 투 같은 경우는 LG유플러스에서는 팔십구만 이천 원만 내면 끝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우리나라 이통 삼 사의 유월 십일일 현재 이번 주에 어떤 휴대폰을 구매하면 좋은지, 어떤 휴대폰이 가격 할인이나 공시지원금이 많은지에 대해서 폰킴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참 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폰킴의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하시는 것입니다. 어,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